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낄 곳이며 그 채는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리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 그 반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 생명을 대속하리라. 오늘은 교회는 무엇으로 가득해야 하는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에 관한 가르침, 가르침과 기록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놀라운 창조 사역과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육 일에 걸쳐 온 천하 만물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이제 하나님은 임재하시고 내주하시는 그 성막의, 어, 기록이 육 일에 걸쳐 천지 창조가 기록된 것처럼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삼십 장까지 여섯 장에 걸쳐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첫 삼 일은 시간과 공간을 나누는 데 사용하셨고 나머지 삼 일은 그 시공 사이에 주관자를 세워 채우는 데 사용하셨죠. 한마디로 천지 창조는 삼 일을 앞에 삼 일은 분리, 뒤에 삼 일은 채움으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
성막도 마찬가지로 처음 세 장은 공간을 구획하고 나누는 데 집중하는 반면 넷째, 다섯째 이 가르침은 그 공간의 직분을 감당할 제사장의 옷과 위임 예식을 다루고 오늘 삼십 장 마지막 가르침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영은교회가 무엇으로 가득 채워지길 원하시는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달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기도의 향기로 가득 채우라는 겁니다. 일 절을 보시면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오늘 하나님께서는 분향할 제단을 조각목으로 만들 것을 명령하십니다. 네모 반듯하게 만들고 하늘을 향해 뿔이 돋아 있고 그리고 조각목으로 제작된 그 조각목 위에 금으로 덮었습니다. 모양은 네모로 온전했고요. 땅에 있지만 뿔을 통해 하늘을 향하고 빛나는 영광을 드러내는 금으로 제작되었던 겁니다. 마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온전하고 우리의 방향성이 하나님을 향하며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성도의 삶의 모습이 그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이런 제단을 통해 채워짐이 있다라는 겁니다. 언약궤, 등대, 떡상이라고 불리는 진설병상, 여러 가지 기물들이 성가, 성막 안에 공간을 채워지면 하나님이 진짜로 가득가득 채우기 원하셨던 것은 바로 향기였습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제단입니다. 이 분향단이라고 불리는 제단은요, 지성소와 성소를 구분짓는 휘장 아래 위치합니다. 그 내용이 육 절에 나오는데요. 즉 사람이 접근할 수 있는 마지막 공간이 분향단인 겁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직무 가운데 하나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향을 보충해 하나님 앞에서 이 아름다운 향이 끊어지지 않게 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시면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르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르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제사장의 가장 중요한 직무는요, 하나님의 성소에 언제나 이 향기와 연기로 가득가득 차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아침과 저녁으로 향을 살라 드린다는 점에서 하루의 시작과 끝, 아침에만 혹은 점심에만 저녁에만이 아니라 하루 종일 언제나를 의미하는 겁니다. 언제나 이 아름다운 향기와 연기가 성막에는 가득 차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연기는 무엇을 상징할까요? 그것에 대한 대답이 계시록 팔 장에 나오는데 팔 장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성도의 기도를 향기로 하늘에 올라가는 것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기도라는 아름다운 향기로 하나님의 전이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 영은교회에 적용한다면 하나님이 거하시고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우리 영은교회를 우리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 무엇으로 가득 채우길 원하신다는 겁니까? 성도의 기도의 향기가 가득 채워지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 기도의 향기가 아침에만 켜있고 하루 종일 꺼졌다가 삼, 사일 뒤에 또 한 번 켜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기도의 등불을 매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켜고 수요 예배를 통해서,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주일 예배를 통해서, 또 각자의 처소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며 우리 영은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함을 통해서 이 기도의 향기가 언제나 충만하게 채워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은혜와 감사로 채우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속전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십 세 이상 된 자에게 생명의 속전을 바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내용이 십이 절 이하에 나오는데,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사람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 생명의 속전으로 한 사람당 반세겔씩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의 속전이라는 단어를 주목해야 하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나라에 바치는 세금의 차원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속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믿음의 예물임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당시 애굽의 모든 장자와 짐승의 첫 새끼들이 죽음을 당하거나 다 사라 죽음을 당하는 그 마지막 열 번째 재앙 가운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이스라엘 집들만이 그 피로 속함을 얻었습니다. 이에 생명의 속전을 바침으로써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자신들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감사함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생명의 속전입니다. 어린 양의 피로 생명을 얻은 것이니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깊은 감사가 담긴 것이 바로 속전입니다. 또 이것은 이십 세 이상의 모든 남자가 동일하게 드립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 보시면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하나님께서는 부자나 가난한 자나 동일하게 반세겔을 생명의 속전으로 바치라 말씀하십니다. 반세겔은요, 가난한 자에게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 만약 속전 액수가 너무 크다고 한다면 가난한 이들에게는 엄청난 부담이 될 뿐만 아니라 속전을 내지 못하는 사람도 분명 존재했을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누구나 낼 수 있는 금액으로 생명의 속전을 설정하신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모두가 낼 수 있는 금액으로 생명의 속전을 정하신 것은 그 생명의 값이 적어서가 아니라 반대로 너무 커서 그 누구도 그 값을 지불할 수 없기에 누구나 다 낼 수 있는 금액으로 속전을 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속전에 담긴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인 겁니다. 이것이 신약으로 넘어오게 되면 출애굽기 때 이 어린 양의 보혈을 이 문설주의 바름으로 생명을 얻었던 것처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에게 덧입혀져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은혜를 얻게 된 거죠. 더 놀라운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을 그 누가 갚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갚을 수 없기에 누구나 지불할 수 있도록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의 이름을 믿는 것, 단 하나 이거 하나만을 우리 하나님께서 요구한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성막을 지으시면서 그 성막의 공간을 기도의 향기와 은혜를 기억하는 속전으로 가득가득 채우길 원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 영은교회에 적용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영은교회가 무엇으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시고 원하시겠습니까? 날마다 성도들의 기도의 등불이 아침 저녁으로 꺼지지 않고 밝혀져서 아름다운 기도의 향기가 우리 영은교회에 가득 채워지기를 원하실 겁니다. 또 한 가지, 나의 실력과 자랑과 나의 어떠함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은 십자가 뒤에 다 내려놓고 한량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주의 백성들의 은혜와 감사가 흔들어 넘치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성령님이 거주하시는 거룩한 움직이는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 이 하루를 무엇으로 채워야 하겠습니까? 기도의 향기와 감사와 은혜로 가득 채워야 할 줄 믿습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의 삶 가운데 기도와 은혜와 감사가 충만하신 그런 은혜로운 하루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님을 향한 기도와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 영은교회 가운데 늘 기도의 등불이 꺼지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의 향기가 올라가는 교회 되게 하시며, 무엇보다도 이 영은교회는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보혈에 대한 은혜와 감격과 감사가 충만하고 넘쳐 흐를 수 있도록 저희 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충만한 주님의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